스카이림에는 굉장히 많은 동료들이 있습니다. 어떤 동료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게임의 느낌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플레이어들은 뒤에서 화력을 지원하는 마법사 캐릭터를 선호하는 편인데 그 중에 가장 강한 법사 동료는 누구일까요? 바로 리프튼 여관에서 시크하게 앉아 빵을 씹고 있는 말큐리오입니다. 겉보기에는 전혀 강력해 보이지 않아요. 나무 위키를 좀 볼까요? 용병 중에서는 유일하게 순수 마법사 타입, 주 스킬은 전격 마법, 그 중에서도 삼 티어 파괴 마법인 연쇄 전격을 자주 사용한다. 그런데 전격 마법 강화 퍽이 찍혀 있어서 정말 강력하다. 사실 동료 중에 사 티어 파괴 마법을 사용하는 다른 법사 동료들에 비해서 한 단계 떨어지는 게 아니냐라고 물으실 수 있지만 실제 체감 성능은 말큐리오가 훨씬 강합니다. 유튜브에서 Who is the strongest follower in Skyrim? 누가 가장 강한 동료인가? 라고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면 이제 파라곤 헥스라는 분이 올린 영상이 있거든요. 이제 팔로워들끼리 토너먼트 시켜놓은 건데 바로 말큐리오가 최종 승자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말큐리오가 싸우는 거 보면 진짜 얘가 왜 최강인지가 느껴집니다. 일단 마법사답게 backstep을 밟으면서 무빙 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석화 피부나 보호막을 시전하면서 이제 천쪼가리의 낮은 방어력을 커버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양손에서 터지는 삼 티어 마법의 공격 속도가 사실 말이 안 돼요. 연사력이 미쳤습니다. 또 재밌는 점은 기본적으로 마나통이 크고 회복력이 좋은 건지 마나가 거의 앵꼬나질 않는 것 같아요. 계속 쏩니다. 계속. 네, 실전 전투를 한번 보면요. 일단 companion quest에서 화이트런 전쟁을 보면 이제 진가가 드러나는데요. 이 전격계 마법의 사거리가 엄청 길어요. 웬만한 화살급의 reach를 자랑하는 데다가 이제 전격계 마법이 hitscan인 것 같아요. 이 불덩이를 날리는 것처럼 투사체를 날려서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전하는 순간 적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hitscan인데다가 사정거리까지 미쳤다. 그리고 또 말큐리오가 연쇄 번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범위 공격도 장난 아닙니다. 이제 몬스터들이 모여있을 때 그 효과가 배로 나타나요. 그래서 순식간에 다수의 적을 전기 통구이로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괴 마법 특징이 적들이 죽을 때 시원하게 날아갑니다. 보는 맛이 좋아요. 스카이림 유저라면 한 번쯤 공포에 떨었던 몬스터가 있었을 텐데 바로 달인 마법사입니다. 얘네들은 사 티어 마법을 마구마구 난사하는데요. 얘네랑 말큐리오랑 싸움을 붙여봤습니다. 기본 장비로 싸우면 말큐리오가 지지만 몇 가지 마나 회복과 관련된 장비 위주로 좀 챙겨주면 달인 마법사에게 우습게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사 tier 파괴 마법의 안 좋은 점이 마나 소모가 엄청나거든요. 하지만 말큐리오의 삼 tier 파괴 마법은 위력은 좀 덜하지만 마나 소모가 적어서 꾸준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달인 마법사는 마나가 앵꼬 나서 손가락을 빨고 있는데 말큐리오는 열심히 딜을 받고 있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것처럼 어느새 피통이 다 깎여 있어요. 그래서 말큐리오에게는 몇 가지 장비를 주면 좋은데 저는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법대학 쪽 퀘스트 하시면 중간중간 좋은 법사 장비들을 주고요. 퀘스트를 다 완료하시면 사보스 아렌이 입고 있던 대마법사 로브를 주는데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그 옵션보다 더 좋은 게 룩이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천조가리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룩이 너무 멋있어서 이제 제가 따로 이제 인챈트한 장비를 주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빼놓지 말아야 할 아이템이 있는데 바로 priest 가면 중에서 자크리조스라는 가면이 있습니다. 이 가면이 왜 좋냐면 전격 주문의 위력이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가거든요. 사실 이 게임에서 마나 소비를 줄이는 아이템은 있어도 파괴 마법의 주문 위력을 올리는 아이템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격계 마법을 난사하는 말큐리오에게는 무조건 필수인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크리조스를 얻으려면 일단 윈드엘름 우측에 있는 선착장으로 오셔서 배를 타고 솔츠하임으로 넘어갑니다.
If you've got the gold, right then.
배에서 내리면 레이븐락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광산이 하나 있습니다. 그 광산에 들어가서 퀘스트 받으시고 던전을 진행하시면 이제 끄트머리에 priest가 나오는데 얘를 제압하면 이 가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Try the
그래서 대마법사 로브랑 자크리조스 요 두 개 입혀주면 여러분들의 말큐리오는 쉬지 않고 마법을 난사하고 다닐 겁니다. 말큐리오랑 같이 게임 안 해보신 분들은 이제 새로운 회차 하실 때 꼭 리프튼 가서 오백 원 주고 말큐리오 영입해서 데리고 다녀보세요. 얘가 스스로는 견습 마법사라고 자꾸 지칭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이제 대마법사급입니다. 적어도 게임 초중반에는 플레이어보다 화력이 더 좋고 여러분들이 전사로 하시든 sneak 궁수를 하시든 발군의 효과를 발휘할 겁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최고의 전사 동료인 프레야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